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스튜디오에는요, 여러분들이 처음 만나시는 분이 나와 계십니다. 안찬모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변호사님이 여기 왜 오셨나요?
오늘은 제가 먹고 사는 문제로 하는 일과 상관없이, 예, 오늘은 제가 봉사를 하는 제가 몸담고 있는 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laughs> 네. 일과 상관없이. 예. 네. 한인회 연합회.
네. 그래서 저희가 봉사를 좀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기획하고 있는 새로운 행사 관련해서 사실은 좀 광고를 하고 많은 참여를 좀 부탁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야, 네. 동남부 연합회는 전국에서 가장 그 화기애애한 모범적인 연합회로 소문이 나 있는 연합회인데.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평판, 여태까지 이제 선배님들 또 원로분들 많은 분들께서 이제 잘 길을 닦아오신 그 길에 저희들이 연장선상에서 이제 다음 차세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요번 제31대 한인회 연합회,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사실은 리더분들께서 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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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사실 오늘은 제가 대신 심부름 왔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laughs> 네. 안 변호사님은 연합회에서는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신 겁니까?
일단 법률 자문 관련된 부분이 제일 크고요. 그러니까 연합회 고문 변호사로 일단 봉사를 하고 있고, 뭐 법률 문제와 관련된 부분, 뭐 사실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가 뭐 법적으로 뭐 문제가 있는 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laughs> 워낙 잘하셔서 저희들이 법적으로 좋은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많지 않아서 조금 다른 심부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행사가 있을 때 예컨대 뭐 체육대회라든지 아니면 뭐 요번에 이제 오늘 소개드리려고 말씀드리려고 막 이제 준비하고 온 이제 차세대를 위한 그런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 있을 때 기획하고, 뭐 이제 또 연합회장님, 부회장님들께서 이제 아이디어를 내시는 부분들을 잘 정리해서 저희들이 좀 편안하게 잘 쓸모가 있을 수 있도록, 쓰임새가 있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심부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좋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러면은 이제 오늘 소개해 주실 행사, 예전에 저희가 못 봤던 행사인 것 같아요.
네. 예, 새로운 행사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행사 이름도 NEW, 그래서 New 행사입니다.
네. 오.
그래서 뭐 new가 그냥 새로우니까 그냥 new라는 것은 아니고 약어입니다.
와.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N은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진로를 탐색하는 N자, 그리고 E는 empowerment, 그래서 우리가 차세대를 우리가 좀 더 어떻게 힘을 북돋워 줄 수 있을까?
네. 네. 오. 네. 그렇죠. 역량을 강화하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차세대 진로 탐색 및 역량 강화 프로그램, 맨 마지막 W는 워크숍이에요.
네. 네. 아, 워크숍.
예.
네.
그래서 아주 그냥 편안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설명을 드리면 멘토링 프로그램이고요.
네. 멘토링이요?
네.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나와서 젊은 사람들 가르쳐주고 뭐 이런 건가요?
네, 멘토분들을 그래서 사실은 그 굉장히 뉴스앤포스트 청취자분들 뭐 너무나 잘 아시는 사실 인지도가 높으신 분들 7분을 저희들이 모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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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명이나요?
네네.
황야의 무법자도 아니고 <laughs> 7명이나 많이 모으셨네요.
<laughs>
네, 네.
네, 그 좋은 숫자 럭키 세븐이고 해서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굉장히 인지도도 많으시고 높으시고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정말 봉사 많이 하시고 열정 많으신 분들이어서 저희들이 이제 초빙을 하고 영입을 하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인지도가 높다, 잘 알려져 계신 분들이다라는 순서대로 한 게 아니라 사실 저희들이 이런 행사 기획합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가장 적극적으로 우리가 뭐 제가 뭐 도와드릴 일 없을까요 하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이렇게 자원을 해주신 분들이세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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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좋은 분들이시네요.
네.
네.
그래서 그 일곱 분들을 뭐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면 뭐 주중광 박사님.
네. 예, 소개해 주십시오. 오, 주 박사님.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의료, 그다음에 약학, 그런 이제 과학과 관련된 부분들 멘토링을 맡아주실 거고, 그리고 유니스 킴, 잘 알려져 계신 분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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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귀넷 카운티 그리고 조지아주에서 경제, 비즈니스와 관련된 부분들, 또 우리 너무나 잘 아시는 홍수정 의원님, 네, 오시게 돼 있고, 또 조지아 텍의 장승순 교수님, 매우 매우 예, 그렇죠.
아, 네, 홍 의원님. 네, 네. 네. 장 교수님도 유명해요. 네, 활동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장 교수님께서는 학술 그리고 대학 또 엔지니어링 또 재료공학과 관련된 사실 사이언스 분야에 대한 이제 멘토링을 해주실 거고, 또 아주 인기가 높으신 분이시죠.
네. 아, 네, 네, 네.
저희 로렌스빌의 박평강, 그래서 박 지휘자님께서는 문화예술 공연 관련된 부분에 대한 멘토링을 해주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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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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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죠. 네.
그리고 정누리 박사님, 이분은 사실은 뇌과학 전문가세요.
네. 그러세요?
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사실 교육, 그다음에 이제 개인 코칭, 자기 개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뭐 정신 건강도 포함이 되겠죠.
오. 네. 네.
예, 에 대한 이제 멘토링 또 조언 이런 거 해주실 거고, 또 이분이 또 스타트업 기업 전문가세요.
네. 그러세요?
예.
아, 뇌 전문가가 스타트업도 하시고.
재주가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와, 어떻게 하신 분이네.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제 청년분들 중에 요즘 취업도 중요하고 이제 뭐 진학에 관련된 부분들도 이제 관심사긴 하지만 요즘 또 스타트업 상당히 유망한 분야고, 예.
네. 네. 관심 많죠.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이나 이제 진로 탐색해가는 과정에서 또 정신 건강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기 관리, 정신 건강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이제 여섯 분 지금 말씀드렸고요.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맨 마지막 그 정한성 검사님, 예.
네. 네. 아, 네, 예, 예, 예.
너무나 잘 아시죠? 그래서 맨 마지막 소개드리는 부분은 이분은 멘토뿐만 아니라 이번 전체 행사에 이제 기조 연설 부분하고 소위 panel discussion과 관련된 소위 진행 및 사회까지 다 총괄해서 맡아주실 거예요.
네. 네. 아, 그러세요? 저 귀넷 카운티 검사시죠?
네, 귀넷 카운티 이제 검사 너무나 잘 아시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정 검사님 같은 경우는 뭐 법률, 그다음에 검찰, 뭐 사법, 뭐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전반적인 멘토링 이제 해주실 거고, 뭐 형사법 전문가시니까 검사님이시니까 이제 그래서 뭐 본인이 이제 그 전문가이신 법률과 관련된 부분뿐이 아니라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이제 panel discussion 이제 기조 keynote session까지 다 맡아서 진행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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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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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이제 황야의 무법자 7명을 이름을 들어보니까 <laughs> 이 법조계에 계신 분뿐만이 아니라 지금 학계에 계신 분, 또 저 뭡니까 문화예술에 있으신 분들도 정치계에 계신 분도 있고, 비즈니스 쪽도 또 특히 이제 스타트업까지 아주 다양한 분야를 총망라하시는데, 자, 그러면 대상, 예, 여기 와서 배워갈 수 있는, 예, 사람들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저희들이 차세대에 이제 커스터마이징 돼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래서 11학년 이제 고등학교 이제 2학년, 3학년 되시는 분들이죠.
아, 네, 네. 네, 네, 네.
11학년, 12학년 그리고 대학교 학부생 분들까지.
아,
그래서 스코프이 왜냐하면 저희가 자리가 좀 한정돼 있기 때문에 대략 저희들이 한 120명 이제 학생분들 미만으로 120명까지 이제 저희들이 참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오시고 싶어 하시는 뭐 그 11학년 미만 아니면 뭐 대학원생 이상 분들 많이 계시긴 하지만 그런 분들을 위한 행사는 저희들이 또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음, 네, 네, 네. 나중에 따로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11학년부터 대학교 학부생까지.
네.
자, 그럼 120명 정도 예상을 하시는데 현재 몇 명 정도 참가 신청을 한 상태입니까?
지금 신청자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절반 가까이 지금 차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그래서 4월 26일 토요일 날, 네.
4월 26일 날, 예, 예.
예, 더 3120이라고 하는 노크로스에 있는 주소까지 좀 광고를 좀 할까요?
네네네.
예.
3120, 이벤트홀이죠. 이벤트홀인데 거기에서 행사를 하시는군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저희들이 12시부터 이제 저희들이 뭐 장소 세팅하고 이제 다과 준비하고 이제 sign up하고 registration 등록할 수 있는 시간이고 사실 1시부터 이제 본 행사가 시작이 돼서 예, 아주 간략하게 이제 행사 준비하신 뭐 김기환 연합회장님 또 총영사님 인사말 있으시고 그리고 나서 바로 본 행사로 들어가서 정한성 검사님께서 이제 진행 moderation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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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이 돼요. 네네네. 네네네. 네. Keynote speaking 하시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keynote speech하고 이제 뭐 소위 이제 그냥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keynote session이 끝나면 이제 다 breakout session으로 각 아까 이제 황해 7인
네. 네. 아, 주제별로. 아, 자, 아, 그 7명들을 이제 따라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실 때 학생분들께서 아, 나는 그 홍수정 의원님, 네.
오, 네. 네네. 아, 누구를 만나고 싶다.
아니면 나는 이제 의료계 쪽에 앞으로 이제 종사할 생각이 있으니까 주중광 박사님 그러니까 꼭 굳이 연사를 선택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분야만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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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분야를 선택하면, 네.
그럼 저희들이 그 분야별 이제 멘토링 세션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세분화돼서 이제 각각 소그룹별로 이제 대화도 진행을 하고 멘토링도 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이게 일회성 행사가 아니거든요.
네. 아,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멘토분들 7분들하고 이제 인연이 닿고 처음에 이제 이번 4월 26일 행사에 이렇게 오시게 되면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그분들끼리 이제 다리를 놓고 이제 뭐 2달 후에, 뭐 6개월 후에 무슨 진로 이제 뭐 아니면 진학 고민하시면서 또 상담을 하실 일이 있으시면 저희 동남부 연합회를 통해서 멘토분들께 저희들이 자문 구해서 답변 드리고 이제 이렇게 좀 지속 가능한 프로그램으로 저희 동남부 연합회에서 준비를 했고 예, 그런 지속 가능한 이벤트를 해야 된다라는 게 또 그 연합회 지금 수장으로 계시는 김기환 연합회장님 굉장히 강력한 의지세요.
네. 음. 오. 네네. 네. 아. 네. 아, 예, 예. 네, 네. 김기환 회장님 본인 자체가 1.5세로 성장하면서 동남부 연합회 그런 이제 체전 행사를 어려서부터 계속 참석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관심이 좀 많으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이제 이 멘토링을 해서 그거를 이제 정례화하는 방법을 좀 추진을 하신다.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신청하려면 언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네.
저희 이제 동남부 연합회 웹사이트 들어오시면, 웹사이트에 오시면 거기에 온라인 신청 양식이 있어요.
아, 네.
예, 그래서 거기서 아주 기초적인 이제 정보, 뭐 어느 분이 신청하시는지 저희 알아야 되니까 그 신청서 작성하시는데 뭐 45초, 60초, 1분 안쪽에 작성하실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네, 네. 네.
그게 아니라고 하면 저희한테 직접 이메일 보내주셔서 문의를 하시거나 이제 이러이러한 관심 분야를 가지고 우리가 신청을 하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정보를 달라 그러면 저희가 직접 이메일로 뭐 신청서 접수 확인 드리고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부분들 답변 드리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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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설명을 쭉 듣고 보니까 이제 멘토링 프로그램인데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근데 멘토링 프로그램이 사실 연합회에서는 처음 하시는 거지만 다른 데에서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있긴 있었어요. 근데 그런 프로그램들 통해서 실질적으로 효과를 봤다라고 이야기하는 학생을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많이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네.
어떤 이것이 정말 실질적인 효과로 연결되게끔 하기 위한 나름대로 연합회만의 좀 노하우라든가 아니면 묘수 같은 것들이 있나요? 전략?
일단 열정과 관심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멘토링 프로그램, 뭐 차세대를 위한 어떤 뭐 지원 프로그램 이런 부분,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었던 것은 사실인데 그게 실질적인 효과로 연결이 안 되는 부분들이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인지도만 가지고 아니면 사회의 어떤 뭐 성취를 많이 하신 이제 그런 경력만 가지고 열정이나 정말로 애정, 관심 없는 상태에서 멘토분들이 참석하시게 되면 그게 지속 가능하게 이렇게 연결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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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들이 멘토분들이 이렇게 정말 바쁘신 분들이시거든요.
네, 네.
이렇게 저희들이 초빙을 하고 이제 여쭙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저희들이 어떻게 보면 조건 중에 하나 있었어요.
음. 네.
이거는 계속하고 지속 가능한 어떤 인연이 되는 프로그램이니까 이건 열정 있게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음.
가능하시겠어요? 라고 저희들이 여쭤봤을 때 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까 뭐 비결 아니면 우리가 갖고 있는 전략, 정말 진정한 관심과 애정, 열정, 앞으로 차세대에 대해서 우리가 이만큼 지원을 하고 이끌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뭐 별도의 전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뭐 굳이 그렇게 필요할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일회성으로 해서 1년에 한 번, 뭐 아니면 2년에 한 번 이렇게 뭐 어쩌다 한 번씩 있는 행사라고 하면 그 연결고리가 좀 약해질 것 같아요.
네. 오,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네.
근데 저희들이 지금 생각하는 부분들은 정기적으로, 그래서 일회성으로 해서 행사 한번 참석하고 뒤돌아서 서로 헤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의 관계를 만들어내는 그런 출발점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해서 기획했고, 오시는 우리 7분의 그 아주 아주 바쁘시고 아주 아주 열정 많으신 멘토분들께서도 그런 부분을 충분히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고 그런 의지를 갖고 참여해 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일회성, 뭐 이름만 멘토링, 이름만 차세대 행사 이렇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자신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네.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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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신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하실 때 한 2달에 한 번 정도 꾸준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모임을 가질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겠다는 얘기도 해주셨고, 저희가 정말 관심 가지고 추천해 드릴 만한 프로그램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대체로 이제 어르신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자녀분들에 대한 가이드로 이 행사가 있다라는 걸 좀 알려주시고요. 자녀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좀 권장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화면 다시 보여드리고요. 네, 자, 지금 보이시는 웹사이트 주소, 이메일 주소 참고하셔가지고요. 자녀분들한테 야, 여기 한번 들어가 봐, 신청해봐 라고 <laughs> 아주 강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자녀들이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좋은 멘토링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말씀하십시오. 네.
그 이제 학생분들이 참여를 하시면 이번 행사에 저희 학부모 아니면 뭐 누님이 계시거나 뭐 형님이 계시거나 소위 이제 미성년자분일 경우는 소위 이제 보호자 또는 부모님께서도 같이 오실 수 있으시거든요.
네. 보호자가 계시겠죠? 네. 네네.
그래서 그 말씀을 마지막으로 제가 왜 당부성으로 드리냐면 이제 과거에 이런 유사한 행사를 해보면 학생분들께서 좀 수줍어하셔서 잘 이렇게 뭐 질문도 잘 못하시고 참여를 적극적으로 안 하시는 학생분들이 계세요.
네.
아무래도 나이 차도 있고 또 유명하신 분 오시고 이제 이러시니까 그럴 때 오히려 부모님께서 이런 것도 좀 물어봐 가이드 주시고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부모님, 학부모님께서도 같이 참석하시고 배석하시고 토론에도 참여하실 수 있으시니까 학생분만 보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 안 하시고 같이 참여하시고 같이 식사하시고 이런 좀 그 관계를 만들어가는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학부모님께서도 그런 부분 양지하시고 같이 오시는 걸로 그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부모님도 같이 와도 되는군요.
네.
아, 알겠습니다. 부모님 같이 오시면 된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옆구리 쿡쿡 찌르면서 야, 질문해 빨리. <laughs> 얘기 한마디 해주시고. 네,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요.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좋은 자리가 마련됐다라고 생각하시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시기 전에 미리 신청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오늘 아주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